안녕하세요. 새벽의 뜸별입니다. 사회초년생이 반드시 월세 살라고? 월세는 버리는 돈이고 차라리 전세 살면서 돈 아낄 수 있잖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주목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누리고 싶다면 반드시 월세 살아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새벽의 뜸별입니다. 사회초년생 분들이라면 한 번쯤 해봤을 고민이 있지요. 특히 집이 직장과 거리가 먼 사람들이라면 고민을 더 해봤을 것 같은데요. 자취. 그런데 자취를 해야 할 때 우리는 두 가지 고민이 생깁니다. 이 집을 전세를 살아야 할지 월세를 살아야 할지 말이지요. 물론 내가 부잣집에서 태어났고 그 직장을 평생 다닐 거라면 매매를 하겠지만 대부분은 돈이 없기도 하고 전세나 월세 중에 선택을 하게 될 텐데, 여기서 사회초년생들이 반드시 월세 살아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왜 집주인은 자기 돈으로 산 집을 전세로 남에게 빌려줄까요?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집주인 입장에서 생각해봅시다. 내가 9억짜리 집을 가지고 있는 집주인입니다. 그런데 내 9억짜리 집을 가족도 아닌 남에게 6억에 빌려줍니다. 이건 <laughs> 집주인 입장에서 미친 짓입니다. 물론 들어가는 세입자 입장에서는 9억짜리 집을 6억에 빌릴 수 있으니 좋은 것이겠지요. 그리고 심지어 내가 지금 준 6억을 2년 뒤 혹은 4년 뒤에 받을 수 있으니 나는 적은 돈을 내고 내 자금으로 갈 수 있는 집보다 더 비싼 집을 빌려서 살 수 있으니 이렇게 좋은 게 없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월세 사는 것은 집주인이 나중에 돈을 돌려주지도 않고 생돈 나가는 것이니 이렇게 멍청한 짓이 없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는 하나밖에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집주인이 손해보는 장사를 할까요? 집주인이 정말 미쳐서 <laughs> 내 9억짜리 집을 단돈 6억에 빌려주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이걸 이해하려면 인플레이션이라는 개념을 이해하셔야 합니다. 네이버에 인플레이션을 검색하면 화폐 가치가 하락하여 물가가 전반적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경제 현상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게 뭔 말이냐? 쉽게 말하면 과거 어릴 때 자장면의 가격은 3,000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자장면 한 그릇을 먹으려면 얼마가 필요하죠? 8,000원입니다. 이렇게 과거엔 3,000원만 주면 자장면을 먹을 수 있었지만 물가가 올라 지금은 8,000원을 줘야 자장면을 먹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초등학교 때까지만 해도 아빠가 운동회 같이 못 간다고 1만 원을 주면 떡볶이, 오뎅, 순대, 튀김, 아이스크림 6개, 과자 6개 정도를 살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28살인 지금 1만 원으로는 떡볶이, 순대, 튀김만 사도 10,000원이 금세 채워집니다. 예전의 10,000원과 지금의 10,000원이 같지 않다는 말입니다. 이걸 화폐 가치가 하락했다, 물가가 오른다, 인플레이션이다 라고 말합니다. 결국 집주인은 돈을 벌려고 전세를 내놓는 것입니다. 전세는 무이자 대출입니다. 대출이란 건 남에게 돈을 빌리는 것이지요. 은행에서 돈을 빌리면 이자를 내야 합니다. 그런데 내가 3억짜리 집을 사려는데 은행에서 돈을 빌리면 높은 이자를 내야 하니 전세입자에게 집을 빌려주고 나는 이 집의 소유권을 얻는 것입니다. 자, 집값이 3억이었습니다. 그런데 나는 수중에 1억밖에 없습니다. 1억밖에 없는 나는 집을 사는데 세입자를 들여 전세를 내놓고 나머지 2억은 전세입자에게 내놓으라고 합니다. 나는 은행에서 2억을 빌리면 이자를 내야 합니다. 달마다 적게는 몇십, 많게는 몇백이 될 수도 있죠. 하지만 전세입자의 돈은 다릅니다. 2년 뒤에 다시 2억을 돌려주기만 하면 됩니다. 2년 뒤에 만약 집값이 3억에서 5억으로 뛰었다면 상승분인 시세 차익 2억은 결국 집주인의 것이 됩니다. 자, 우리가 집을 사는 방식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매매, 전세, 월세. 호돌이는 3억이 있고 세 가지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합니다. 첫째, 3억짜리 집을 사는 것. 둘째, 거주하고 싶은 집이 떨어질 수도 있다는 생각에 사지 않고 2억 5천의 전세로 살고 5천은 은행에 넣어놓는 것. 셋째, 월세로 거주하며 보증금 5천에 80만 원씩 매달 내는 것. 자, 시간이 지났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두 가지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물가 상승률이 금리보다 높을 때, 금리가 물가 상승률보다 높을 때. 먼저 첫 번째, 물가 상승률이 금리보다 높을 때입니다. 금리가 2%, 물가 상승률이 4%라면 자가로 사는 3억짜리 집은 물가 상승률 4%를 받고 은행에 넣어놓은 5천만 원은 2% 금리를 받습니다. 3억에 곱하기 0.04 하면 1200만 원, 5천만 원에 곱하기 금리 0.02 하면 100만 원. 자가로 사는 게 이득입니다. 둘째, 금리가 물가 상승보다 높을 때. 금리가 4%, 물가 상승률이 2%라면 은행에 돈을 넣으면 고정적으로 4%의 이자를 받는 것입니다. 3억짜리 자가로 거주하는 사람은 물가 상승률에 영향을 받겠지요. 그러면 3억에 0.02 곱하면 600만 원. 그리고 5천에 대한 금리 4% 곱하면 200만 원. 금리가 물가 상승률보다 2배 높아진다고 하더라도 자가로 사는 게 더 이득이 됩니다. 금리 하나가 모든 걸 결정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실상 두 번째 가정은 가정 자체가 그렇게 될 확률이 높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토지, 땅값, 건물 인건비 등은 모두 인플레이션의 대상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대부분의 경우 물가 상승률이 금리보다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제안한 월세를 보겠습니다. 만약 보증금 5천에 80만 원을 내고 3억 원 중 나머지 2억 5천을 매매와 전세 차이가 5천 정도 나는 집에 투자를 했다고 쳐봅시다. 매매 3억이고 전세 2억 5천인 거죠. 그러면 취득세, 중개비용 등 부대비용 다 감안해서 6천이라고 하면 4개를 사고도 돈이 남게 됩니다. 여기서 물가상승률이 2%라고 했을 때 하나의 물건에 5천만 원밖에 넣지 않았지만 3억에 대한 2%, 즉 600만 원에 곱하기 4인 2,400만 원의 자산 증식이 일어납니다. 물가 상승률 2%로 잡았을 때 말이지요. 길게 놓고 보면 이 수치는 더 어마무시해질 것입니다. 경제적 자유를 이루고 싶다면 돈은 깔고 있는 대상이 아니어야 합니다. 레버리지를 포함한 총액이 중력의 법칙, 즉 인플레이션을 받아야 합니다. 돈은 손에 쥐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돈은 엉덩이에 깔고 있으면 아쉬운 것이고 돈은 돈이 흐를 수 있도록 보내주는 것입니다. 물론 모든 사람이 이렇게 하라는 것은 아닙니다. 돈을 굴려야 하는 사람들만 이렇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돈을 굴려야 하는데 매매로 살까 전세로 살까 고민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돈을 굴려서 경제적 자유를 이루고 싶으신 사회초년생이라면 월세에 살면서 투자를 하셔야 합니다. 조금 더 욕심을 낸다면 월세가 저렴한 곳에 들어가 종잣돈을 모아야 합니다. 그리고 월세 살고 돈을 모은 뒤 종잣돈을 반드시 투자하셔야 합니다. 세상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다양한 꿈도 있고요. 경제적 자유도 다양한 꿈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모두가 이렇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상사의 기분에 휘둘려 내 하루의 기분이 결정되는 걸 원치 않는 사람이라면, 또는 부모님이 아플 때 걱정 없이 부모님에게 병원비 하라고 돈을 내어드리고 싶은 사람이라면 제가 말하는 방법도 한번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수많은 선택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어떤 선택을 하든 저는 여러분을 존중하고 진심으로 잘 되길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